안녕하세요, 안선생입니다. 지금부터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기압과 바람, 왜 비행기를 타면 귀가 먹먹해질까? 기압을 재려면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기압과 바람, 왜 비행기를 타면 귀가 먹먹해질까? 기압을 재려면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수은 기압의 원리는 기압으로 인해 수은 기둥의 높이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사실을 이용합니다. 기압에 따라 수은 기둥의 높이가 변하고요. 기압이 낮아지면 수은 기둥의 높이가 낮아집니다. 기압이 높아지면 수은 기둥이 높이가 높아지고요. 아네로이드 기압계인데요. 수은을 사용하지 않은 기압계입니다. 기압에 따라 진공 금속통의 모양이 변해 기압을 측정할 수 있고요. 최초로 진공관을 만든 사람은 토리첼리인데요. 토리첼리는 스승인 갈릴레이가 펌프를 이용해도 100m보다 10m보다 깊은 곳에 있는 물을 길어올릴 수 없는 것을 없음을 발견하였습니다. 갈릴레이는 토리첼리에게 진공을 만들어 보라는 과제를 남기고요. 토리첼리는 토리첼리의 진공을 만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수은 기압의 원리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네로이드 기압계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초로 진공관을 만든 사람 토리첼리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세상에서 잘 알려진 기압계에 대해서 궁금하고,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세상에서 제일 잘 알려진 기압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기압과 바람, 왜 비행기를 타면 귀가 먹먹해질까? 기압을 재려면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수은 기압의 원리, 아네로이드 기압계, 최초로 진공관을 만든 사람 토리첼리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